자, 오늘은 영상 강좌를 어, 퍼커시브 곡의 대표곡이라고 할 수 있는 비오는 거리, 이승훈 씨가 불렀죠. 저도 그 작곡 작사를 김신우 씨가 했다는 걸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. 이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일 절 앞, 앞부분 조금 제가 한번 해보죠 뭐. 비 오는 거리를 걸었어 너와 걷던 그 길이 눈에 어린이 지난 그 추억일까. 비날도 비가 내렸어 나를 떠나가던 날 내리는 비에 너의 마음도 울고 있다면 아, 다시 내게 돌아와줘. 기다리는 나에게도 그 언젠가 늦은 듯 뛰어와 미소 짓던 모습으로 아, 사랑한 건 너뿐이야. 꿈을 꾼 건 아니었어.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것. 음. 자, 앞에 이 일 절만 들었고 이걸 또 계속 반복이죠. 여러 번 어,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반복이거든요. 음. 자, 이 곡의, 음, 이 곡을 진행함에 있어서 어, 퍼커시브는 기본적으로 좀 음, 아실 거예요. 음, 퍼커시브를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? 퍼커시브도 몇 가지 진행하는 패턴이 있는데 제일, 제일 보편적이고 제일 쉬운 거, 음, 뭡니까? 그, 자, 이 곡은 참 또 특히 음, 여자 키로 저는 항상 이렇게 강좌를 진행합니다. 그래서 어, 이승훈 씨는 어, D키로 하는데 어, 음, 우리는 어, 이 키 정도로 해서 여자분들, 그래서 C로 해서 사 카포 정도, 남자분들은 C키로에서 음, 노카포로 하면은 아마 거의 이렇게 음역대가 맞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자, C 사 카포, 어, 그럼 이 키가 되겠죠. 음, 아니면 또 오 카포 해갖고 F로 해도 상관이 없겠고요, 여자분들은. 자, 먼저 이 곡을 하, 함에 있어서 이제 percussive는 기본이니까 percussive를 설명을 드릴게요. percussive는 뭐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percussive라는 걸. 어, 우리 어, 통기타는 어, percussive적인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죠. 음, 그래서 뭐 어, 퍼커션 음, 효과를 많이 낼 수가 있습니다. 어디가 드럼 대고라고 그러죠? 드럼 베이스. 어, 여기 소리가 나나요? 또 여기는 뭐 톰톰 소리가 나고, 여기는 뭐 스네어 소리라고 해야 되나요? 뭐 자보전에 여러 가지 타악기적인 요소를 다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하고 통기타의 그 리듬하고 잘 믹스가 된 게 이제 percussive라고 그러죠. 그래서 제일 기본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C코드를 잡았을 때 근음 치고 뜯고 R 짠, 그 다음에 탭을 하는 부분이 이제 중요하죠. 탭을 잘 해야지 percussive적인 요소가 잘 드러난다. 그래서 R, 짠, 탭을 할 때 손을 일, 이, 삼 번 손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일, 이, 삼 번 줄에다 이렇게 탭하는 경우도 있죠. 또 뭐 그걸 또 엄지손으로 엄지로 이렇게 탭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. 자, R, 짠, 탭, 짠 뜯는 거죠. 탭은 두드리다. R, 짠, 탭, 짠. 또 이거 이, 이 기타 body하고 줄하고 동시에 이렇게 탭을 하는 경우도 있네요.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죠. 알, 짠, 굵은 줄로 탭 했죠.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. 짠, 그 다음에 뒤에 두 박자는 으, 연결이, 어, 연결이 됐죠. 으, 짠, 탭, 짠. 음, 이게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걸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알, 짠, 탭, 짠, 으, 짠, 탭, 짠. 또 이렇게 하죠. 음, 그래서 제일 기본적인 겁니다. 알, 짠, 탭, 짠, 으, 짠, 탭. 엄지로, 엄지로 때렸죠. 엄지 탭 하는 그, 그것도 있고, 또 알, 짠, 음, 알, 따, 따, 탭, 짠. 알, 짠 할 때, 어, 분산함으로 알, 짜자, 알, 이, 삼, 탭, 짠, 으, 이, 삼, 탭, 짠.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. 제일 기본은 알, 짠, 탭, 짠, 으, 짠, 탭, 짠.
자, 뭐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곡을, 어, 이 곡에 꼭 필요한 부분, 꼭 필요한 테크닉이 있는데 그 두 가지만 잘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. 음, 당김음으로 이렇게 연주가 됩니다. 이게 한마디에 코드가 하나가 나올 때는 문제가 없죠. R짠, 탭짠, 으짠, 탭짠, R짠, 탭짠, 으짠, 탭짠 이렇게 되는 게 문제가 없는데 A 마이너하고 A 마이너 seven on G, 또 C하고 에이 세븐하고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 그렇게 나올 때 이음줄이 없으면은 문제가 없죠. 이음줄이 없이 이렇게 나간 데는 문제가 없는데 그 지금 코드 두 개 얘기했던 거 A 마이너, A 마이너 seven on G, 음, 요건 당김음으로 연주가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R짠, 탭, 짠, R짠, 탭, 짠, 짠 할 때 A 마이너 seven on G니까 육 번 줄 근음 치면서 같이 간다는 얘기죠. R짠, 탭, 짠, 짠, 탭, 짠. 한 번 더요. A 마이너하고 A 마이너 seven on G, R짠, 탭, 짠, 짠, 탭, 짠. 또 C하고 에이 세븐 나오는 것도 다 그렇게 당김음으로 연주하자고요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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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탭. 그 다음에 에이 세븐, 짠. 그죠? C, 짠, 탭, 짠, 짠, 탭, 짠, C, 짠, 탭, 짠, 짠, 탭, 짠. 이 코드 두 가지. A 마이너, A 마이너 seven on G, 또 C, 에이 세븐. 이 한마디의 코드가, 이 코드가 들어가는 것은 다 당김음으로 연주를 하자. 그래서 그 첫 번째가 그 당김음만 어, 이렇게 연주를 하면 되고, 자, 여기 또 패턴이 좀 나오거든요. 패턴이 음, 나오는데 그것만 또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전주 마지막 마디는 G 서스포죠. 요거는 패턴이 반이 나옵니다. 어, R짠, R짠, 탭, 짠, 읒. 그죠? 라시, 라시로 슬라이딩, 라시, 솔, 시, 읒. 반박 시니까. 자, G 서스포로 R짠, 탭, 짠, 읒. 그 다음에 비 오는 거리를 걸어 나가면 되겠죠. 음, 거기 음, 두 박자짜리 읒, 라시, 솔, 시 요 패턴이 하나가 나오고요. 어, 그거는 거기밖에 안 나오니까. 근데 이제 A 파트 두 번째 줄에 있죠. 추억일까 할 때 거기는 네 박자짜리 패턴이 나오는데 요거를 잘 어, 하셔야 됩니다. 자, G 서스포죠. 거기도 마찬가지로 읒, 읒. 요건 아까 두 박자 했죠. 읒.
그 다음에 음, 뭡니까? 여기 어, 라, 도, 라, 그죠? 그 다음에 또 음, 두 칸 더 가서 음, 뭡니까? 레, 어, 시레, 시레, 어, 레, 시, 그죠? 도, 라, 레, 시. 요걸 같이 빰 이렇게 따로따로 쳐도 되고요. 같이 빰, 빰 쳐도 됩니다. 음, 그럼 편한 대로 잘 구사가 될 수 있는 방법으로 다시 거기만 해볼게요. 자, 어, 으, 또 한 번 더 이제 이번에 동시에 한번 쳐볼까요? 반박 쉬고 으, 이렇게 또 이번에 동시 으, 요렇게 음, 빰, 빰. 이 패턴이 군데군데 많이 나오죠. 음, 여러 군데, 한 군데, 두 군데, 한 세, 서너 군데 나오는데 노래가 또 반복되다 보면 이 패턴이 많이 나오니까 이 패턴을 연습하시면 되는데 여러 번 연습하시면 다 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. 어, 노래하면서 노래 또 같이 연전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노래까지 하면서 노래 연전하는 것도 뭐 가능하지만은 안 될 때는 음, 노래는 포기하고 이, 이 테크닉만 하고 또 이제 그 다음에 좀 되면은 노래까지. 추억일까 이렇게 어, 이 패턴을 진행을 하면은 이 두 가지 패턴, 당김음으로 연주하는 것과 음, 슬라이딩으로 쭉 진행하면서 복음으로 치는 이 두 가지 테크닉을 배우면은 이 노래는 어, 나머지는 그냥 일반 퍼커시브만 진행한다. A 파트 한번 해볼까요? 비오는 거리를 걸었어 너와 걷던 그 길을 눈에 어리는 지난 얘기는 추억일까. 그날도 비가 내렸어 나를 떠나가던 날. 이렇게 하면 되죠. 나머지는 그냥 음, 한마디 코드 하나씩만 나오는 일반 퍼커시브만 치시면 되고, 음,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되고요. 자, B 파트와 B 파트가 열, 열두 마디죠. 근데 요거는 꼭 어, 화음을 좀 구사를 해가지고 다시 내게 돌아와줘 이거죠. 여기에 다시 내게, 다시 내게 돌아와 좋아할 때도 솔로 계속 가죠. 자, 그 다음 기다리는 기다리는 나에게로 할 때 거기는 파파파파파파파미 파 나에게로 음, 미로 파미 음, 이 부분 여기하고 그 다음에 또 사랑한 건 너뿐이야, 어, 꿈을 꾼 건 아니었어. 이 어, 화음은 꼭 좀 어, 연습해 가지고 구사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기본은 다 끝났는데 또 이 페이지 음, 세뇨로 와가지고 삼 절에 그 세 번 반복이 되거든요. 세 번 반복체에 거기도 또 하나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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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브리카트 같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 자, 사랑한 건 너뿐이야. 거기다 솔과 레, 파, 솔, 파, 미, 솔, 레, 파도, 미시죠? 빰, 빠, 빠. 요게 나옵니다. 빰, 빠, 빠. 그 다음에 바로 꿈을 꾼 건 아니었어. 빰빰빰빠. 거긴 라. 두 개 뜨는 거죠. 두, 두, 두 음을 동시에 라미, 솔레, 파도, 너만이 차가운 이렇게 넘어갑니다. 그 부분을 잘 어, 여기 원곡에 나오거든요. 어, 처음부터 세 번 나오는 다 하는 게 아니고 처음 두 번째는 안 하고 마지막 세 번째만 그걸 한다. 음. 사랑은 건 너뿐이야. 그 다음에 또 이 아니었어. 이렇게 너만이 차가운 이 길이 멈출 수 이렇게 나가는 거죠. 그럼 멜로디는 그냥 기본 제가 여기 악보에다가 원래 이승훈 씨 D키를 D키 악보를 그대로 갖다가 C키로 이렇게 코드만 바꿨기 때문에 멜로디가 적어놓은 멜로디로 그렇게 진행하면 다 될 것 같습니다. 순서가 오르락 가락 계속 어, 달세뇨 어, 알 코다 그 달세뇨 세뇨도 두 번이나 올라가죠. 오르락 내리락 하죠. 코다도 또 두 번이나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그 순서만 잘 염두에 두시고 어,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순서 가는 게 굉장히 헷갈려요. 근데 악보를 또 여러 장으로 할 수도 없고 두 장으로 딱 이렇게 진행되는 거다 보니까 순서만 형광펜 같은 걸로 잘 표시를 해 놓으셔가지고 음, 이렇게 하시게 되면 멋진 또 퍼커시브곡 이렇게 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